안녕하세요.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. 자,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여론조사 어떻게 읽어야 하나 이야기입니다. 자, 제가 며칠 전에 여론조사 이야기를 좀 다뤘죠. 응답률 10% 이하는 버려도 된다. 여론조사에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된다. 그리고 인터넷 조사까지 등장을 했다. 응답률 70% 이상의 그런 조사까지도 등장을 하고 있다. 여론조사의 문제점을 제가 짚어드린 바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가장 신뢰하는 여론조사가 바로 NBS 그리고 방송 3사 여론조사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어제 NBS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9% 차이 윤석열 후보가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. 여기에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셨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데이터를 찬찬히 분석을 해봤습니다. 뭔가 달라진 점이 눈에 띄기는 합니다. 오늘 아침 뉴스공장의 김어준 공장장도 이 NBS 여론조사가 뭔가 튀었다라는 분석을 해줬죠. 자, 간단하게 갑자기 이렇게 지지율이 격차가 벌어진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더 중요한 걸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. 일단 NBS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후보가 40%, 이재명 후보가 31%가 나왔습니다. 오차범위 밖에 지지율 격차가 났습니다. 여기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던 분들이 진짜 멘붕이 왔어요. 믿을 수 있는 NBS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벌어졌다면 이거는 지금 인정해야 되는 것 아니냐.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틀리다. 자, 기존의 NBS 여론조사와 어제의 NBS 여론조사 뭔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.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기존 NBS 여론조사와 어제의 여론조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. 접촉률과 응답률. 접촉률이 32.1%고 응답률이 20.3%였습니다. 자, 그러면 기존의 NBS 여론조사의 접촉률과 응답률을 한번 조사를 해볼까요? 자, 이건 1월에 있었던 NBS 여론조사입니다. 접촉률이 23.3%, 응답률이 29.3%입니다. 뭔가 많이 달라졌죠? 자, 이건 12월 겁니다. 접촉률이 23.6%, 응답률은 28.3%. 자, 이건 11월 거예요. 접촉률이 24.2%, 응답률은 32.5%. 자, 이건 10월 겁니다. 접촉률이 25.4%, 응답률이 27.9%. 자, 확실히 어제자 NBS 여론조사는 접촉률이 크게 올랐고 응답률이 크게 떨어졌습니다. 뭔가가 튀었습니다. 자, 일단 기존의 NBS 여론조사와 달라진 건 바로 이 단일화에 대한 질문이 들어가 있었다는 겁니다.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에 대한 질문이 들어가 있다는 것.
이것 말고는 기존의 질문과 거의 똑같았어요. 이 질문 하나 때문에 응답률이 10% 가까이 떨어져 버렸습니다. 어제 NBS 여론조사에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다. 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이걸 무시할 수 있느냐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응답률이 떨어졌다는 것. 단일화를 물어봐서 내가 거기에 관심이 없으니 그냥 전화를 끊었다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정도의 해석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. 큰일 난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응답률이 낮아진 이유, NBS 여론조사는 항상 30% 언저리, 28%에서 32% 이 정도의 응답률을 보였는데 어제는 20%밖에 응답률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, 이걸 잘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저는 분노가 섞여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윤석열을 지지하지는 않지만 지금 상황에 분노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잡히고 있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게 합당하다고 봅니다. 자, 오미크론이 확산세예요. 내일이면 아마 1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거리두기 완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영업자들은 죽을 맛입니다. 대한민국 자영업자가 몇 명이나 되느냐? 2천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. 자영업자에 연관돼 있는 사람이 2천만 명이에요. 자, 나라에서 장사하지 마라, 문 닫아라 그러면 문 닫았습니다. 일찍 닫아라 그러면 또 일찍 닫았습니다. 몇 명 이상 모이지 않게 해라 라고 하면 그렇게 말 들었습니다. 그런데 국가는 그 어떤 것도 보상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추경도 지금 안 되고 있죠. 국민의힘이 발목 잡아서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민주당은 나가 죽어야 됩니다. 이렇게 욕먹으나 저렇게 욕먹으나 욕먹는 건 마찬가지 아닙니까? 집권 여당이 가지는 책임감이 뭔지도 모릅니까? 장사하는 사람을 강제로 장사 못하게 했으면 당연히 피해 보상을 해줘야죠. 그게 아니면 장사를 하게 해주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? 그런데 둘 다 안 하고 있어요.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고 민주당입니다. 이건 비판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예전에 PC방을 했었습니다. 이걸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그때 그냥 문 닫으라고 했어요. 문 닫았습니다. 10원도 피해 보상 받지 못했습니다. 이런 나라가 말이 됩니까? 지금 코로나로 2년이 넘게 자영업자들이 국가가 시키는 대로 잘 따르고 있어요. 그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방역을 잘하는 나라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전 세계 어떤 나라보다 코로나로 인한 사망률이 낮은 나라예요. 한 10배 차이 납니다. 맞습니다. 국가가 국민의 목숨을 잘 지켜줬습니다. 하지만 거기에는 국민들의 희생이 뒤따랐던 거죠. 국가가 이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닐까요? 그런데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이걸 잊고 있다. 자, 예를 하나 드릴게요. 김영삼 대통령 정권 말기 국가가 부도가 났습니다. IMF의 구제금융을 받아야 되는 상태. 한마디로 나라가 망해버린 거죠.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도 IMF 구제금융을 받고 제대로 회생한 나라가 없습니다. 그만큼 국가가 망한다는 건 복구가 힘들어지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김대중 정부, 노무현 정부 10년 동안 이걸 완벽하게 극복을 했습니다. 김대중 정부 5년 동안 IMF에 빌린 돈을 다 갚아버렸습니다. 그 과정에서 생긴 부작용이 카드 대란이었죠. 신용불량자가 넘쳐났습니다. 노무현 정부 5년 동안 이 신용불량자 정리하는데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. 자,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망했던 나라를 재건시켰어요. 그때 국민들은 우와 잘했다 라고 칭찬해 줬나요? 아닙니다. 정권을 바꿔버렸죠. 10년 만에 망했던 나라를 완벽하게 재건하는데 성공을 했어요. 어떻게 성공했을까요? 국민들의 희생이 뒤따랐던 겁니다. 그 국민들의 희생을 갚아줘야죠. 그런데 그걸 안 한 결과는 정권 교체였습니다. 그렇게 이명박 정부, 박근혜 정부가 들어섰습니다. 그 9년 동안 나라는 어떻게 됐었나요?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. 완전히 부도가 났던 나라를 10년 만에 이렇게 잘 재건한 나라는 전 세계 역사에 없습니다. 그건 맞아요. 그런데 노무현 정권 말기에 부동산 값이 미친 듯이 폭등했습니다. 노무현 정부는 타이밍을 놓쳤죠. 왜 타이밍을 놓쳤을까요? 부동산을 규제하기 시작하면 내수가 얼어붙습니다. 내수를 더 살리면서 부동산만 규제하고 싶었습니다. 그러다가 타이밍을 놓친 거예요. 전부 다 가지려다가 나라를 수십 년 뒤로 후퇴시켜 버린 겁니다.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게 만든 건 노무현 정부의 실기 때문입니다. 물론 적폐 세력들의 그 수많은 저항들도 무시할 수는 없죠. 하지만 그 당시에 부동산 때문에 분노했었던 국민들, 이건 팩트예요. 그 분노에 기름을 붓고 부채질을 한 건 적폐 세력들의 저항이기는 했습니다만 이걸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. 문재인 정부 임기 동안 잘한 것과 못한 것, 저는 잘한 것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것, 여기는 좀 얘기가 달라져요. 부동산 문제, 그리고 지금의 방역의 문제. 방역으로 국민들의 목숨을 지켰다, 인정합니다. 정부가 잘해서 맞아요.
하지만 국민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가능했을까요? 국민들 중에 특히나 자영업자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자영업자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지금의 현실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런 응답률이 나오는 거다. 저는 이렇게 분석하고 싶습니다. 윤석열을 지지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재명을 지지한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은 분노한 국민들의 숫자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 단순히 단일화 문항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잠깐 튄 거다? 이렇게 해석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. 이재명 후보가 정말 좋은 대안을 제시를 했잖아요. 영업 제한 시간을 풀어주고 9시 이후에는 3차 접종자들을 대상으로만 장사를 하게 해주자. 자, 이게 엄청난 효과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. 결국 오미크론의 확산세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중증화, 사망자, 이걸 줄여야 되잖아요. 3차 접종을 한다는 건 사망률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검증된 방법입니다. 지금 3차 접종률이 제일 낮은 세대가 어딘 줄 아십니까? 20대입니다. 50%도 안 돼요. 이제 50%가 간 넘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에서 3차 접종자들은 영업 제한 시간에서 빼겠다. 이 정책을 쓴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20대들의 3차 접종률이 아주 비약적으로 높아질 겁니다. 활동력이 가장 높은 20대들의 3차 접종률이 높아지는 건 방역에 아주 효과적일 수밖에 없겠죠. 영업시간을 풀어주게 된다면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. 아르바이트생들을 더 뽑아야 되니까 일자리가 당연히 더 늘어나겠죠. 그리고 그 아르바이트생들도 젊은 사람들이 많다면 3차 접종률은 더 높아질 겁니다. 그리고 심야 시간까지 장사를 풀어주게 된다면 택시기사님들의 콜도 엄청 늘어나겠죠. 이것만으로도 숨통이 트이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닐 겁니다. 자영업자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거리두기 강화해서 확진자 수 잡았느냐? 이렇게 못 잡을 거였으면 장사라도 하게 해주든지 아니면 보상을 확실하게 해주든지 틀린 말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우리가 꽤나 신뢰할 수 있는 NBS 여론조사에서 응답률이 10%나 떨어졌다는 것, 우리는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. 단순히 없었던 설문조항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해석하고 끝내서는 안 됩니다. 국민들의 분노를 느낄 수 있어야만 됩니다. 무턱대고 영업시간을 완화시키자, 풀어주자라는 게 아니잖아요. 3차 접종자들만 풀어주자. 이건 방역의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거리두기 풀지 않으면 선거 집니다. 자영업자들 지금 버티기 힘들어요. 그 손실이 계속해서 누적되고 있고 정부는 나몰라라 합니다. 재난지원금 찔끔찔끔 줬지만 월세 내고 나면 남는 것도 없습니다. 티도 안 나요. 그 돈들 건물주한테 다 빨려 들어갔습니다. 장사하게 해주는 것만이 답입니다. 제발 자영업자들 장사하게 해줍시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. 공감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멤버십 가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끝!